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도 한 명도 아픈 친구 없이 잘 지냈나요? 이틀 전에는 아주 아주 기쁜 날을 보냈어요. 바로 12월 25일 크리스마스예요. 우리 친구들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냈나요? 성탄절 예배도 드리고 가족들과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라고 축하 파티도 했나요? 아, 유치부에서 성탄의 기쁨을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나누고 싶어서 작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부모님께 보내드렸어요. 모두들 잘 받았죠? 코로나로 인해 모여서 예배할 순 없었지만 어느 때보다도 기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를 바래요. 짜잔! 이것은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에 예배드린 모습을 찍은 인증샷이에요. 온유와 혜원이, 정연이, 상현이, 상준이, 지아, 나래, 슬비, 다엘이, 가연이, 준영이, 그리고 연우까지. 와! 친구들 인증샷 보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한 주도 빠뜨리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대단하고 멋져요. 오늘도 인증샷 꼭 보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2020년 마지막 주예요. 와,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다음 주면 2021년이 되는 거예요. 5살에서 6살이 되는 친구들과 6살에서 7살이 되는 친구들, 7살에서 8살이 되는 형님들도 있어요. 2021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우리 친구들이 쑥쑥 커가는 모습도 직접 보고 친구들을 꽉 안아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꼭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 시간 기도로 2020년 마지막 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주님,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도 말씀을 듣기 전에 지난주에 들은 말씀을 퀴즈로 맞춰볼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는 크리스마스라는 이름에 담긴 뜻을 배웠어요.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은 어느 날 크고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하늘에 뜬 것을 보고 왕이 태어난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선물을 준비하여 먼 길을 떠났어요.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가다가 한 마구간 위에 별이 딱 멈춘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마구간으로 들어가서 아기 예수님께 선물도 드리고 예수님을 땡땡 했어요. 크리스마스라는 그 뜻에 맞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예수님께 땡땡 했어요. 벌써 정답을 외친 친구들이 있나요? 자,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땡땡 했어요. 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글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예배입니다. 와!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예배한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지난주에 배웠었죠? 오늘 퀴즈는 모든 친구들이 다 맞췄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말씀도 집중해서 잘 들어봅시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큰 목소리로 제목을 따라 읽어봐요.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됐나요? 구호 준비, 얍! 구호 시작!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은 먼저 이 단어를 함께 생각해 볼 거예요. 오늘 생각해 볼 단어는 자라다입니다. 이 단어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는 이 단어를 꽃이나 나무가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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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잘 자란다 라고 말할 때 쓰고, 또는 사람이 태어나서 아기 때부터 어른이 될 때까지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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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자라는 모습을 보고 자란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2020년 한 해 동안 정말 쑥쑥 잘 자랐어요.
그런데 우리는 키만 자라는 것이 아니래요. 바로 우리의 마음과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랐대요. 오늘 들을 이야기에도 키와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라났대요. 도대체 누가 쑥쑥 자라났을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눈이 반짝반짝, 손이 꼬물꼬물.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 쑥, 쑥 자라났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쑥쑥 자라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두 귀를 쫑긋, 끄덕끄덕. 예수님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어요. 지혜가 쑥, 쑥, 두 귀를 쫑긋쫑긋. 우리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재밌어요. 지혜가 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믿음이 쑥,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믿음이 쑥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엄마를 도와서 슥싹슥싹, 아빠를 도와서 뚝딱뚝딱. 네, 엄마, 아빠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셨어요. 아빠를 도와서 영차, 영차. 엄마를 도와서 하나, 둘, 하나, 둘. 네, 엄마, 아빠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우리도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참 씩씩하게 잘 자랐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셨어요. 너는 참 사랑스러워. 너는 참 소중한 아이란다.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부모님과 선생님들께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오늘은 2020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의 키도 쑥 자랐어요. 지혜도 쑥 자랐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친구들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시고 참 잘했구나 칭찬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예수님을 닮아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자라가요. 하나님께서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를 쑥쑥 자라게 해주신 것처럼 새로운 2021년에도 하나님 안에서 예배도 잘 드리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잘 자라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눈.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자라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건강하게 자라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유치부 친구들, 우리가 누구를 닮았다고요? 맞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쑥쑥 잘 자랐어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새롭게 다가오는 2021년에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멋지게 자라가요. 예배가 마친 후에 누가 누가 멋지고 예쁘게 예배를 잘 드렸나 볼 수 있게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꼭 보내주세요. 다음 주면 우리는 2021년을 맞이해요. 2021년이 되면 새로운 마음으로 예배도 더 열심히 드리고 예수님처럼 키도 쑥, 지혜도 쑥, 믿음도 쑥 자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12월 마지막 주가 되면 졸업식을 진행했어요. 우리 유치부도 7살 형님들이 유치부를 졸업하고 유년부로 올라가야 해요. 그리고 4살 동생들이 영유아부를 졸업하고 유치부로 올라와야 해요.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졸업식을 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7살 친구들이 2021년이 되어도 똑같이 유치부 예배를 드려야 한대요. 다시 교회에 모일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때 졸업식도 하고 졸업 선물도 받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알았죠? 우리 다시 만나는 날을 기대해요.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모두들 건강하게 지내야 해요. 다음 주면 2021년이 되어서 만나는 거래요. 그러면 오늘 마치는 인사는 내년에 만나요 라고 인사해 볼까요? 모두들 씩씩하게. 유치부 친구들, 내년에 만나요. 안녕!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